자, 오늘 제가 사용할 그 집어제하고 크릴입니다. 아, 크릴 석 장하고 어, 집어제 네 장, 그 활성 기포제 하나를 해서 그 감성돔용 그 밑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크릴을 짧게 빻았습니다. 여기 짧게 빻고, 자, 제가 요 즐겨 쓰는 그 황금 비율 그 건식 그 집어제입니다. 자, 요 고기처럼 그림처럼 고기 참 멋지죠. 자, 오늘 요 밑밥을 한번 만들어 가지고 그 요 그림처럼 좀 손맛 한번 볼 수 있도록 밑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황금 비율 집어제의 특징은 그 건식 집어제인데 그 활성도가 좋고 그 멀리, 멀리 그 원투가 되, 되고 그 그 집어제 중에 그 원투력, 그 집어력, 그 활성, 그 뭐야, 점도율이 좋기 때문에 그 제가 요 황금 비율 그 건식 집어제를 자주 사용하는 편입니다. 그 요 건식 집어제하고 금설, 설화, 그 토너먼트 집어제를 제가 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 집어제 쓰실 때 그 자기 취향에 맞게 그 집어제를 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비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내가 하루 종일 그 종일 낚시이기 때문에 자, 크릴 석 장에 집어제 열 장을 사용하겠습니다.
안 되는 데가 군데군데 있더만.
자, 물은 들어가게서 그 요 절반 정도 있습니다. 절반에서 조금씩 조금씩 첨부하면 됩니다. 자, 물을 조금 더 첨부합니다.
을 그 다 만들었습니다. 반갑습니다. 거제긴꼬랑지입니다. 아, 오늘은 남해미조 그 외도라는 그 섬에 낚시하러 왔습니다. 아, 이곳 수심은 선장님께서 그 발 앞에는 한 육, 칠 미터, 조금 멀리 치면은 한 구 미터, 십 미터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. 아, 저도 오늘 그게 수심에 맞게 그 전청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제가 즐겨 쓰는 그 일 점 이오 대 릴은 이천오백 번, 원줄 이 점 오 호, 목줄 이 호로 해서 전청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찌는 그 이 비지입니다. 이 비지의 밑에 제이큐선 저 B입니다. 조류가 오늘 살이니까 좀 빨리 가니까 좀 빨리 내려앉으면서 그 봉돌은 아직 달지는 않았습니다. 보고 추가를 그 B 봉돌이나 이 비 봉돌을 추가를 해서 낚시하는 걸 하고 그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가자. 자, 오늘 제가 사용할 그 대체미끼 옥수수입니다. 자, 옥수수 미아를 장착을 했습니다. 그 뱅에돔 바늘 오 호입니다. 오 호. 물이 저 정면으로 쳤는데 물이 지금 오른쪽으로 좀 사선으로 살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약간 오른쪽 물이 조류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지금 그리 빨리 가는 속도는 아니고 천천히 그 전청한 낚시에 참 최적화된 물 같습니다. 자, 왔습니다.
계십니까?
와, 아이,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축하합니다.
예.
와, 이거 한 오자 가까이 되겠는데.
축하드립니다, 형님.
사이즈가.
감사합니다.
아, 축하합니다.
됐어, 됐어. 됐어.
아, 형님, 금방 지는 호우지거든. 지가 처음에 한번 단방했지.
하다 바로 꼭, 바로 꼭 갑이라.
갖고 갑이네.
자, 거제긴꼬랑지, 자, 남해미조, 그, 저, 거제긴꼬랑지, 새해 그 일월 십일, 십일일, 그 남해 그 미조 외도, 외도에서 저 첫 감성, 감성돔 사십 한 육, 칠 정도 되겠습니다. 한수했습니다. 저 물 조류 속도가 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러가는데 조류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. 그래서 제가 서 있는 이 장소에서 한 사십오 도에서 오십 도 사이로 가, 그 캐스팅을 삼십 미터 지금 치고 있습니다. 치고 멀리 장타를 쳐서 이리 사십오 도로 이리 찌가 이리 들어오면서 이리 들어 타고 나가기 때문에 밑밥도 한 사십오 도, 오십 도 그 찌 부근에다 같이 동조를 좀 시키고 있습니다. 물만 산, 조금, 조름만 산이 조금만 죽으면은 오늘 고기가 조금 마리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이 낚시하고 아침에 이렇게 두 번, 세 번 캐스팅하고 나서, 어, 고기 입질을 들어올 때가 참 횟수로 적습니다. 그래서 오늘 조짐이 진짜 좀 좋은 대박 조짐을 보이지 않나 싶은데 또 이렇게 말해놓고 또 꼴방할 수 있, 있습니다. 최선을 다해서 그 낚시에 그 열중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
와, 너는 근데 진짜 공유하고 틀리네. 잡으가 없네.
앞에 잡을 조금 들어.
그러니까 그런 잡이도 좋지. 바로 고등어 두글두글 이런 게 없고.
아, 지금 조류가 오른쪽으로 빨리 가다가 지금 많이 멈췄습니다. 아, 이, 이때 고기가 있으면은 아마 제 생각이 맞으면은 입질 한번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조류가 가다가 갑자기 탁 멈췄을 때 이때 좀 활발한 입질이 많이 들어오는 경험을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전유종을 하고 있는, 전청낚시 전유종을 하고 있는데 아마 고기가 있으면은 좀 아침에 한 일곱 시 반에 잡은 것처럼 사정도 없이 뭐 가지고 가지 않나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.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밥을 먹고 낚시를 하는데 조류가 너무 안 갑니다. 아, 그래서 지금 내가 자주 쓰는 그 장, 장타를 쳐서 그 뒷줄을 좀 잡고 있습니다. 그러면 잡고 있으면은 찌가 내려가면서 앞으로 이리 들어오겠죠. 그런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조류가 너무 안 갑니다. 진짜 한 시까지는 물이 잘잘잘잘 하지만은 아니야, 저수지입니다, 저수지. 철수할 때까지 요 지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찌가 지금 햇빛 안에 들어가서 보이지 않습니다. 아, 저, 저 보이네, 이제. 참, 낚시 이게 힘듭니다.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. <clears throat> 아, 오늘 여기서 낚시를 종료를 하고 주변에 청소 깔끔하게 해놔 놓고 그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침에 한 여덟 시나 돼서 한 마리 입질 받고 나서 고기가 많은 개체수가 나올 줄 알고 열심히 했는데 한 마리가 끝이었습니다. 실력 부족으로 그 다음에 또 다른 장소에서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